안녕하세요. 통기의 송부장입니다. 네, 하수상의 선미씨. 네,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아,
어우, 통기어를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세보니까 이번 올해 들어가지고 이제 이번이 세 번째 찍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쩌다 보니까. 네.
벌써 그렇게 됐구나. 저는 잘린 줄 알- 알았어요.
아, 한 번 혼자 내가 혼자 찍은 적이 있어요. 네, 급하게 해가지고 혼자 한, 한 대 찍은 적은 있는데, 네, 그것도 이제 저 학수 피디의 그 강요에 의해서 찍었죠.
아, 네. 네.
네, 참 오랜만에 찍으니까 별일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어떤 행사에서 만났는데 저를 알아보고 나서 왜 안 찍느냐고, 네, 협박당했습니다.
네. 네. 어,
네, 협박당하다 보니까 이건 찍어야겠더라고요.
그랬구나.
네, 네, 그, 어, 은근히 보시는 분이 있나 봐요.
음, 네.
네, 좀 우리나라 뭐 이게 그렇게 찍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참 감사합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사설이 좀 길었고요. 오늘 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콜트라는 회사에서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전에 좀 나오긴 했죠. 근데 저희가 이번에 새로 좀 다뤄보는 기타인데요. 엘 삼백 브이라는 모델입니다. 루체 시리즈에서 나온 거고요. 삼백 시리즈 그리고 V, 빈티지 스타일로 나온 거고요. 요 기타 같은 경우는 조금 좀 일반적인 사양하고 좀 다르긴 해요. 좀 빈티지 스타일로 나왔는데 제가, 제가 기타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제가 제일 추구하는 게 이런 빈티지 스타일인데 앞판이 요거는 Adirondack spruce라고 그래가지고 spruce 나무 아시죠?
네.
가문비 나무.
네.
네, 그 가문비 나무 중에 끝판왕.
음, 음.
어, 짜장면으로 얘기하면은 삼성 짜장면, 네, 그런 식으로, 네, 끝판왕입니다.
그때 말씀해 주셨던 거. 그렇구나.
네, Adirondack spruce라는 거하고 옆하고 뒷판은 마호가니로 했는데요.
네.
옆판은 합판 veneer로 썼고 뒷판은 통판, 마호가니 통판으로 했습니다.
음, 예.
요거 같은 경우 Adirondack spruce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오래 전부터 그 기타 앞판 재료로는 최고 좋다는 나무로 쳐주는 건데, 그 어느 순간 그 일 차 세계대전 때나 이 차 세계대전 때 그때 총 개머리판으로 많이 쓰고 그때 나무가 많이 탔기 때문에 못 썼던 나무죠.
음, 네. 어, 음, 아,
네, 그때 뭐 가벼우면서 또 질긴 맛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음향목으로서 앞판 나무로서는 굉장히 좋은 나무인데 그게 또 총 개머리판으로도 굉장히 좋은 재료였나 봐요.
음, 어, 네.
그래가지고 그때 많이 베다 보니까 그때 나무가 없, 많이 없어졌겠죠.
어, 없어서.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또 많이 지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이제 커간 거를 또 이제 벌목을 해가지고 이제 좀 요즘 들어서 한 근 한 오, 육 년 그 정도부터 이제부터 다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음, 다시 나오고 있어요. 아, 음,
네, Adirondack spruce라는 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뭐 제일 많이 쓰는 건 Sitka spruce를 많이 써요. 그 다음에 Engelmann spruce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European spruce로 하죠.
네.
German이나 뭐 Carpathian, 뭐, 뭐 Alpine, 뭐 Swiss, Italian 그렇게 많이 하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나무를 통틀어서도 이제 아, 그 Adirondack spruce는 가장 최고 고급이라고 합니다.
음, 네.
네, 이 기타 같은 경우는 지금 Adirondack spruce하고 backside 지금 마호가니 했고요.
음.
이런 바인딩 같은 거 보면은 아, 이거 제 취향이에요. 이거 지금 tortoise로 했는데 되게 이쁩니다.
네.
Tortoise라는 거는 거북이 등껍질 색깔로 된 거고요.
음.
그 요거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는 scallop brace라고 하, 그 적용한 게 있거든요. 보통 이제 마틴으로 얘기하면 에이치디라는 모델이 있어요.
음.
Herringbone dreadnought 했는데 요거는 scallop brace라는 거를 앞판에 적용했기 때문에 좀 선명도라든가 그런 걸 좀 반발력 같은 거를 더 좀 증가시켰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음. 음.
이런 것도 헤드 머신 보시면은 그 이런 거 보면은 지금 글로버에서 나온 헤드 머신 나왔는데요.
네. 음.
이런 건 지금 butterbean이라고 해요. Butterbean이라고 하면은 콩잎 모양으로 된 오픈형 주광깨를 얘기하는데 요즘은 좀 빈티지라든가 레트로 스타일이 좀 유행을 많이 하거든요.
네.
기타에도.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런 스타일의 헤드 머신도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죠.
음. 네.
옛날에는 정말 싼 기타들은 삼 열 한꺼번에 붙어있는 기타 보셨죠?
아, 네. 네.
네, 그게 제일 싸고였는데요. 요즘 이렇게 오픈하면은 옛날 분, 옛날에 이제 기타 쓰시던 분들은 다이캐스트가 진짜 고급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싼 걸 썼냐고 하는데요.
아. 네. 아.
요즘은 이게 더 비싸요.
음.
네, 저도 이 취향이고 이쁘더라고요.
네.
레트로 스타일, 뭐 빈티지 스타일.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모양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요.
음.
요 기타 같은 경우는 지금 여성분들이 좀 쓰기 좋은 luce body, L body라고 하는데요. 뭐 여성분들이 좀 안으면 좀 편안한 body고요. 그리고 요런 기타 같은 경우는 핑거 스타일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이제 블루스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좀 굉장히 괜찮은 body거든요.
음. 음. 네.
물론 strum은 조금 약한 건 있어요. 제가 뭐 계속 얘기하면 뭐 하겠습니까?
음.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strum 소리 들어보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쳐보시니까 느낌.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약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받, 저는, 예.
네, 근데 또 이제 뭐 dreadnought body보다는 아무래도 좀 뭐 힘은 좀 아무래도 덜하겠죠.
아, 예, 그쵸. 예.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 지금 이제 기타가 새 기타 보니까 아직 뭐 사람으로 얘기하면 아침에 일어나 기지개도 지금 못 핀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예. <laughs> 네.
그래가지고 소리는 좀 덜 난다고 할 수 있는데 뭐 요런 기타들도 이제 뭐 놔두고 나서 한 달 정도 좀 이제 쳐주면은 아무래도 소리가 좀 뭐 지금보다 훨씬 나아지겠죠.
네. 네, 열린, 예.
열리겠죠. 네, 근데 요런 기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strum 쪽보다는 fingering 뭐 그런 쪽이 더 이쁜 거기 때문에요.
네. 음. 음.
이번에 fingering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fingering 소리 들어봤는데 저는 좀, 좀 fingering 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좀 단단한 느낌?
음, 네.
그런 거를 좀 받을 수 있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음,
요 기타 같은 경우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좀 워너비하는 좀 스타일이에요. 네, 빈티지 스타일에다가 뭐 앞판 같은 경우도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노란빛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원래 이 spruce란 나무의 색깔은 아니에요.
네. 아, 네.
빈티지 토너라고 그래가지고 엠버라는 칼라 있죠. 호박색을 더 섞어가지고 착색을 한 건데 중도서부터 이제 칠을 할 때 한 건데, 뭐 에릭 클랩튼 모델 같은 거 있어요.
네. 음, 음,
에릭 클랩튼 모델도 이렇게 빈티지 토너 같은 걸 넣어가지고 색칠을 한 건데요.
네. 살짝. 음,
약간 빈티지한 맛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뭐 tortoise로 헤드 머신을, 아니 뭐 여기 바인딩을 돌렸다든가 앞판을 이런 거 저 빈티지 토너 같은 걸 했기 때문에 조금 뭐 빈티지스러운 좀 옛스러운 맛을 더 낼 수 있는 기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음, 네.
네, 지금까지 Cort L 삼백 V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